지금 당신이 자주 하는 말, 그 말이 복을 머물게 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조용히 떠나게 하고 있습니까? 부처님께서는 말이 곧 업이고 업이 복이 된다고 하셨습니다. 복은 늘 문 앞에 머뭅니다. 우리의 마음이 그 문을 열 준비가 되었는지를 조용히 지켜보며 기다립니다. 하지만 그 문은 입에서 나오는 말 한마디에 갑자기 닫히기도 합니다. 이게 다야? 왜 나는 늘 운이 없을까? 이런 말들은 복의 발걸음을 조용히 멈추게 합니다. 어느 날 제자가 스승께 물었습니다. 저는 왜 이렇게 복이 따르지 않습니까? 스승은 미소 지으며 제자의 입술을 가리켰습니다. 너의 복은 저기에서 달아난다. 제자는 이해하지 못한 채 더 물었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그때 스승은 작은 접시에 쌀 한 톨을 올려놓고 말했습니다. 이 쌀 한 톨이 복이다. 복은 언제나 작고 조용히 온다. 그런데 너는 큰 말, 거친 말, 날 선 말로 그 복을 자꾸 흘려보낸다. 그 말은 마치 잊고 지냈던 거울 하나를 눈앞에 가져다 대준 듯 했습니다. 우리는 종종 말을 통해 분노를 쏟고 불평을 세우고 비교를 드러냅니다. 그 말들 속에 담긴 마음은 복이 머물기 어려운 자리를 만듭니다. 복은 말에 기대 않고 불평의 말에 등을 돌립니다. 반대로 한 노인은 매일 아침 창을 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숨 쉴 수 있어 고맙습니다. 그 말은 노인의 하루를 밝게 열어주었고 그를 찾는 이들의 얼굴에 늘 미소가 머물게 했습니다. 복은 스스로 오는 것이 아니라 말이라는 다리를 통해 건너오는 손님과도 같습니다. 지금 내가 하고 있는 말은 복을 맞이하는 말인지 복을 밀어내는 말인지 가만히 떠올려 봅니다. 복은 조용히 찾아오고 더 조용히 떠납니다. 그 떠나는 걸 우리는 거의 알아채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복은 소란스러운 말 속에 숨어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복은 언제나 고요하고 맑은 말자리에 조심스레 앉습니다. 어느 날 세 제자가 스승과 함께 마을을 내려가던 중이었습니다.
한 제자가 말했습니다. 저희는 복을 얻기 위해 어떤 수행을 해야 합니까? 스승은 대답하지 않고 길가의 나무를 가리켰습니다. 그 나무에는 누군가 새긴 듯한 말이 있었습니다. 이 나무는 비를 기다린다. 제자들은 고개를 갸웃했지만 스승은 조용히 설명했습니다. 복은 비처럼 내린다. 하지만 그 비가 스며들 수 있는 땅은 조용히 기다리는 마음이다. 그리고 그 마음은 곱고 단단한 말에서 비롯된다. 말은 마음의 문지방입니다. 말이 거칠면 마음은 흙탕물이 되고, 말이 곱고 잔잔하면 복이 그 안에 스며들 수 있습니다. 어느 부부가 있었습니다. 사는 게 늘 빠듯하고 작은 다툼이 잦았지만 아내는 하루를 마치며 늘 이렇게 말하곤 했습니다. 그래도 오늘 당신 덕분에 밥상 앞에 앉을 수 있었어요. 그 짧은 말이 남편의 마음을 매일 다시 세워주었습니다. 사람은 말 한마디에 지치기도 하고 말 한마디에 다시 살아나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말이 복이 머무는 자리를 만듭니다. 말은 크게 외치지 않아도 됩니다. 복을 쫓아가는 말은 늘 겸손하고 낮게 흘러갑니다. 우리는 왜 감사보다 불만을 더 자주 말하게 될까요? 그건 마음속 고요가 말 속에 반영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불만은 마음을 가리고 그 가려진 틈으로 복이 지나치게 만듭니다. 감사는 마음을 비추고 그 빛으로 복이 머무를 자리를 찾습니다. 지금까지 내가 해온 말들 중 복이 앉아 쉴 수 있었던 말은 몇 개나 될까요? 그리고 복이 등을 돌리게 했던 말은 얼마나 많았을까요? 복을 머물게 하는 말은 단지 공손한 표현이나 예의 바른 말투를 뜻하지 않습니다. 그 말 속에 담긴 마음의 결, 그 결이 진심이면 그 말은 조용히 사람의 마음을 적십니다. 어느 시골 마을에 말수가 적고 무뚝뚝한 노인이 있었습니다. 오랜 세월을 농사로 살았고 누구보다 성실했지만 동네 사람들과는 거리감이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해 겨울, 함박눈이 내리던 날, 한 젊은이가 외양간 앞에 주저앉아 울고 있었습니다. 아버지를 여윈 지 얼마 되지 않은 채 첫 소를 잃고 말았던 날이었지요. 그 모습을 멀리서 지켜보던 노인이 천천히 다가와 한마디를 건넸습니다. 그 소 참 아끼던 놈이었지. 내가 그 마음 조금은 알아. 그 말 한마디에 젊은이는 울음을 삼키지 못했습니다. 노인의 등 뒤로 하얀 눈발이 고요히 내렸습니다. 그날 이후 그 젊은이는 그 노인을 아저씨가 아닌 선생님이라 부르게 되었고 서로의 삶은 조금씩 가까워졌습니다. 복을 부르는 말은 때로는 이렇게 작고 낮게 다가옵니다. 누군가의 마음을 억지로 움직이려 하지 않고 그저 다가서서 머물러주는 말. 우리는 자주 사람을 위로하기 위해 말을 합니다. 하지만 진짜 위로는 내가 말한 내용이 아니라 그 말이 건너간 온기에서 비롯됩니다. 말은 결국 마음의 그릇입니다. 그 그릇에 담긴 것이 온기인지 칼날인지 듣는 이의 마음은 곧 알아차립니다. 부처님께서는 복을 짓는 말이란 타인의 아픔을 알아채고 그 자리에 같이 앉아주는 말이라고 하셨습니다. 굳이 화려한 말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담백하고 조금은 서투른 말이 진심을 품고 있다면 그 말이 가장 깊이 닿습니다. 복을 놓치는 말은 대체로 스스로를 드러내려는 말입니다. 내가 옳음을 증명하고 내가 더 가졌음을 알리려는 말. 그런 말은 겉으로는 강해 보이지만 내면엔 공허가 가득하고 그 공허는 결국 복을 비켜가게 만듭니다. 복은 내가 누구인지 드러낼 때가 아니라 누군가의 마음을 감싸 안을 때 비로소 머뭅니다. 지금 당신의 말이 누군가의 마음에 조용히 씨앗 하나 심을 수 있다면 그 씨앗은 계절을 지나 어느 날 당신을 향해 피어날지도 모릅니다. 복이 멀어지는 말은 대개 소리보다 마음이 먼저 날카롭습니다. 말은 평범했을지 모르지만 그 말 안에 담긴 기운은 듣는 이의 마음을 서늘하게 만듭니다.
그걸 왜 그렇게 했어? 나는 다 했는데 넌 뭐 했는데? 이런 말은 자신도 모르게 쏟아내지만 듣는 사람에겐 오래도록 남습니다. 그 말은 바람처럼 흘러가는 게 아니라 화살처럼 마음에 박힙니다. 한 스님이 말했습니다. 말은 내는 것이 아니라 건네는 것이다. 그 말은 소리의 방향이 아니라 마음의 방향을 바꾸라는 뜻이었습니다. 복을 놓치는 말은 주로 비교에서 시작됩니다. 남과 나를 견주고 이기고 지는 틀 안에 머물게 할 때 말은 칼이 되고 복은 뒷걸음질 치게 됩니다. 부처님께서 어느 날 제자들에게 물으셨습니다. 물을 담은 그릇에 돌을 던지면 물이 어찌 되느냐? 제자들은 일제히 말했습니다. 흐려집니다. 그러자 부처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습니다. 말도 그렇다. 무거운 말은 맑은 마음을 흐리게 한다. 복은 맑은 물에서 피어난다. 우리는 때때로 이기고 싶은 마음에 사소한 말로도 누군가를 누르고 싶어 합니다. 그 순간 우리 마음에 남는 건 승리가 아니라 복을 놓친 자취입니다. 복은 다정함과 겸손함 안에 머물기를 원합니다. 말이 거칠고 내 안에 분노를 실은 채 나아갈 때 그 말은 내가 아니라 복을 먼저 떠나보내는 길이 됩니다. 한 아이가 있었습니다. 늘 혼나기 바빴던 집에서 단 한 번 아버지가 들려준 말이 아직도 잊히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너 참 고생했다. 아빠가 미안해. 그 한마디는 수많은 차가운 말들을 녹였고 아이의 마음에 처음으로 햇빛이 스며들었습니다. 그 아이는 어른이 되어서도 누군가가 마음 다쳐 있을 때 이렇게 말한다고 합니다. 너는 아무 잘못 없어. 그때 그 마음 이해해. 말은 이렇게 복이 다시 돌아오게 만드는 힘이 됩니다. 상처로 가득한 곳에서도 진심 어린 말 한마디는 복이 걸터 앉을 자리를 만들어줍니다. 복은 떠났다가도 다시 돌아올 수 있습니다. 그 길은 다름 아닌 내가 다시 고운 말을 시작할 때 서서히 열리기 시작합니다. 말로 누군가를 다치게 했다면 그 말로 다시 손을 내밀 수도 있습니다. 오랜 시간 서로를 외면하던 형제가 있었습니다.
어느 날 먼저 연락한 이는 이 짧은 한마디를 보냈다고 합니다. 그땐 미안했어. 생각이 짧았어. 그 한 문장이 열지 못하던 문을 조용히 밀어 열었습니다. 말은 지나간 시간의 상처를 되돌릴 수는 없지만 그 상처를 덮는 손수건이 되어줍니다. 복을 되찾는 말이란 진심을 담은 사과이기도 하고 오랫동안 미뤄둔 안부이기도 합니다. 잘 지내시죠? 문득 생각이 나서요. 이런 사소한 말이 때로는 큰 화해가 되기도 합니다. 한 수행자는 오랫동안 자신을 괴롭혔던 말을 하루에 한 번씩 거꾸로 바꿔 말하는 수행을 했습니다. 왜 이렇게 못났어라는 말을 이렇게까지 버텨온 너 참 대단해로 바꾸었습니다. 다 너 때문이야는 나는 많이 아팠어. 그래서 그랬어로 바꾸었습니다. 그는 말이 바뀌자 마음이 달라지고 마음이 달라지자 삶이 달라졌다고 고백했습니다. 복은 그런 식으로 다시 돌아옵니다. 다정한 말은 먼저 마음을 열고 그 마음이 또 다른 마음을 열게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에는 네 가지 꽃이 담겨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부드러움, 진실함, 적절함, 그리고 이익됨. 그 네 가지가 담긴 말은 복을 머물게 할 뿐 아니라 복을 다시 부르기도 합니다. 그 꽃 같은 말이 누군가의 마음을 환히 밝히고 그 빛은 결국 다시 말한 이의 마음에 닿습니다. 내가 먼저 복이 떠난 자리에 한 송이 말의 꽃을 피우는 것, 그것이 복을 되찾는 시작입니다. 지금 떠올리는 사람이 있다면, 마음에 걸리는 말이 있다면, 그저 한 문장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말은 인연을 맺는 다리입니다. 말이 없었다면 사람과 사람 사이의 다리는 더디게 놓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다리는 한순간에 무너질 수도 있고 오래도록 단단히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무너지게 하는 말은 거칠고 급하며 내 안만을 중심에 둡니다. 이어지게 하는 말은 조용하고 다정하며 상대를 중심에 둡니다. 한 마을에 항상 인사를 건네는 아주머니가 있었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오늘은 바람이 참 부드럽네요. 그 말들은 별것 아닌 인사였지만 그 아주머니가 사라진 어느 날 동네는 이상하게 조용해졌습니다. 사람들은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그 말들이 얼마나 많은 사람을 하루의 시작으로 이끌었는지를. 말은 인연의 첫 숨입니다. 그 숨을 어떻게 쉬느냐에 따라 관계는 숨을 쉬거나 멈추기도 합니다. 복은 그 말로 엮인 인연 위를 조용히 건너옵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음이 맑으면 말도 맑고 말이 맑으면 인연도 맑다고 하셨습니다. 맑은 인연은 말에서 시작되고 그 말은 누군가의 마음 속에 오래 남아 복이 되기도 합니다. 우리가 무심코 했던 한마디, 고마워요. 늘 힘이 돼요. 이런 말은 상대의 마음 속에 씨앗처럼 남아 시간이 지나 꽃이 됩니다. 복은 관계 속에서 피고 지는 보이지 않는 꽃과도 같습니다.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직장에서 늘 인정받지 못하고 혼자라는 생각에 지쳐가던 중 부서의 과장이 조용히 이런 말을 건넸습니다. 나는 자네의 진심을 믿어. 그게 언젠가 다 전해질 거라 생각해. 그 말은 청년에게 기대라는 이름의 인연이 되었고 그 인연은 청년의 삶을 바꾸는 복이 되었습니다. 말은 사람 사이에 다리를 놓기도 하지만 때로는 벽이 되기도 합니다. 내가 지금 하고 있는 말이 누군가와 나 사이에 무엇을 만들고 있는지 잠시 들여다볼 수 있다면 그 말이 남길 울림도 조금은 다르게 피어날 수 있습니다. 말은 마음 안의 등불이 되기도 합니다. 바람 불던 날, 꺼질 듯 흔들리던 마음에도 말 한마디가 작은 불씨처럼 남아 다시 따뜻해질 수 있게 만듭니다. 사람들은 종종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의 말에 기대곤 합니다. 그 말이 손이 되어 가슴을 붙잡아 주기를 바라며 기다립니다. 하지만 그 말이 차갑고 무심하다면 마음의 불빛은 더 깊은 어둠 속으로 숨어버립니다. 어느 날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오랜 간병 끝에 가족을 떠나보낸 날, 모두가 수고했어요라며 등을 토닥였지만 그녀는 아무 말도 들리지 않는 듯 고개를 숙인 채 눈물만 흘리고 있었습니다. 그때 한 친구가 조용히 다가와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켜내느라 당신 마음이 얼마나 많이 닳았을지 그게 자꾸 마음에 걸려. 그 말 한 줄이 그녀의 어둠을 가만히 밝혔습니다. 말은 위로를 가장한 조언이 아닙니다. 말은 마음을 살피는 손길입니다. 그 손길이 부드럽고 진실할 때 내면의 어둠에도 불빛이 하나 둘 켜지기 시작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의 공덕은 불을 밝히는 등잔 같다고 하셨습니다. 말이 어질면 어둠 속에서도 길을 볼 수 있고, 말이 거칠면 그 어둠 속에서 길을 잃는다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며 숱한 어둠을 지나옵니다. 자책이라는 어둠, 실망이라는 어둠, 슬픔이라는 어둠. 그 어둠 속에서 말은 작고 조용한 빛이 됩니다. 빛은 결코 요란하지 않지만 길을 안내하는 데에는 충분합니다. 지금 이 순간 내가 내 안에서 꺼내는 말이 나를 향한 것이라면 그 말이 나의 어둠을 밝혀주는 첫 번째 등불이 될 수 있습니다. 괜찮아, 여기까지 온 것도 참 잘한 거야. 그렇게 스스로에게 건네는 한마디가 내 안의 상처를 감싸주고 그 상처 틈새로 복이 들어올 자리를 만들어줍니다. 복은 혼자만 품고 있을 수 없는 기운입니다. 내 안에서 말로 피어난 복은 언젠가 다시 세상으로 번져나갑니다. 그것은 마치 작은 촛불 하나가 주변의 어둠을 천천히 밝히듯 내가 품은 말이 또 다른 마음의 등불이 되어주는 일입니다. 한 노인이 있었습니다. 늘 아침이면 길거리 청소를 하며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말을 건넸습니다. 오늘도 참 멋지시네요. 걸음걸이가 당당해서 보기 좋아요. 사람들은 처음엔 그 말을 어색하게 받아들였지만 어느 순간부터는 그 말이 없으면 하루의 시작이 어딘가 허전하게 느껴졌다고 합니다. 그 노인의 말은 세상을 바꾸진 않았지만 적어도 그 말을 들은 이들의 하루는 조금 더 따뜻했습니다. 말은 그렇게 복이 됩니다.
누군가의 마음에 빛을 건네고 그 빛이 또 다른 마음으로 이어져 순환을 이룹니다. 부처님께서는 복이란 남에게 베풀 때 가장 크게 자란다고 하셨습니다. 그 베풀의 시작이 꼭 물질일 필요는 없습니다. 말은 가장 쉽게 나눌 수 있는 가장 깊은 복입니다. 오늘도 잘하고 계세요. 당신이 있어서 참 다행이에요. 이런 말들은 작고 소박하지만 그 안에 담긴 복은 말을 건넨 사람보다 받는 사람에게 더 깊은 뿌리를 내립니다. 한 아이가 있었습니다. 학교 생활이 어려워 늘 말없이 지내던 아이. 그 아이에게 담임 선생님은 매일 작은 메모를 건넸습니다. 오늘도 묵묵히 앉아있는 모습이 멋졌어요. 조용하지만 당신의 존재는 커요. 몇 달이 지나 그 아이는 선생님께 편지를 썼습니다. 그 말이 없었으면 학교를 그만두었을지도 모릅니다. 그 말 한 줄이 아이의 삶을 붙들었고 그 붙잡힌 마음이 또 언젠가 다른 사람에게 새로운 말을 건네게 할 것입니다. 이렇게 복은 말에서 시작해 마음으로 번지고 다시 말로 피어나는 순환의 길을 걷습니다. 지금 내가 건네는 말 한마디가 누군가에게 빛이 될 수 있다면 그 복은 이미 내 삶 안에서 자라고 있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사람의 인생은 그가 남긴 말들로 모양을 이룹니다. 하루하루 쌓여온 말의 결들이 마침내 한 사람의 인품이 되고 그 사람의 길이 됩니다. 그 길에는 말로 지은 다리도 있고 말로 무너진 언덕도 있습니다. 우리는 매일 수많은 말들을 지나며 그중 무엇을 기억하고 무엇을 지워야 할지를 조용히 판단합니다. 복을 짓는 말은 그 어떤 말보다 느리고 부드럽고 깊게 스며듭니다. 수고했어요. 당신 덕분에 편안했어요. 힘들었겠어요. 그래도 잘 오셨어요. 이런 말들은 삶의 굽이굽이마다 작은 다리 하나씩 놓아주는 일입니다.
반대로 비판과 불신으로 가득한 말은 그 다리를 끊어버립니다. 자신의 말에 갇혀 타인을 이해하지 못하고 결국 자신조차 외롭게 만드는 말. 한 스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한 말로 다른 이의 발걸음을 무겁게 했다면 그 말은 복을 놓친 것이다. 하지만 내 말로 다른 이가 조금 덜 외로웠다면 그 말은 이미 복이 된 것이다. 말은 거창하지 않아도 됩니다. 다만 그 말이 어느 마음에서 나왔는지가 그 사람을 설명해 줍니다. 조용한 말에도 깊은 울림이 있습니다. 말은 목소리로만 들리지 않습니다. 표정으로, 눈빛으로, 기다려주는 시간 속으로 고요히 스며듭니다. 우리가 매일 입에 담는 말은 결국 우리의 인생을 빚는 손길입니다. 그 손길이 고운 이들은 말을 던지지 않고 말을 건넵니다. 그리고 그 말이 삶을 둥글게 만들고 복이 머무는 자리를 조용히 닦아줍니다. 지금까지 내가 해온 말들, 그 말이 만든 삶의 모양을 잠시 돌아봅니다. 혹여 삐뚤어진 자리가 있었다면 이제부터라도 복을 품은 말로 다시 빚어가면 됩니다. 무심코 던진 말 한마디가 복을 물리치기도 하고 다정하게 건넨 말 한마디가 복을 다시 불러오기도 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조금은 알게 된 듯 합니다. 말은 곧 마음이고 그 마음이 삶의 모양을 만들며 그 모양 속에 복이 깃든다는 것을 지나온 시간을 돌아보면 무심한 말이 만든 후회도 있고 따뜻한 말이 만든 인연도 있습니다. 그 모든 말들이 지금의 나를 만들었습니다. 어느 날 한 노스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말은 다시 돌아오지 않지만 그 말이 만든 복은 언제든 돌아온다. 그 복은 어느 날 문득 지친 나를 위로하는 한 사람의 말이 되어 돌아올 수도 있습니다. 혹은 내가 전하지 못했던 따뜻한 인사가 세월을 돌아 다시 내게 닿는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나눈 말, 그 안에 깃든 마음 하나하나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 말은 인연이 되고 길이 되고 때론 멈추었던 마음을 다시 걷게 합니다. 이제 묻습니다.
오늘 내가 남긴 말은 복이 걸터 앉을 수 있는 자리였는지, 아니면 조용히 등을 돌리게 한 말이었는지, 앞으로 살아갈 날들 속에서도 복이 스스로 다가와 잠시 머물고 가고 싶은 그런 말을 지어가기를 바랍니다. 작은 말 한마디에 담긴 진심과 온기가 내가 머문 자리마다 복이 피어나는 인연으로 남기를 소망합니다. 지금까지 함께 걸어온 말의 길 위에서 당신도 조금은 덜 흔들리는 사람이 되었기를 바랍니다.